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이 개최국 카타르 그리고 남미의 에콰도르의 경기로 막을 올렸습니다. 개최국이 월드컵에서 첫 경기 한 번도 지지 않았던 전통이 있고 또 카타르가 6개월 동안 장기 합숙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알 수 없다. 카타르의 이변 승리, 16강 진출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있었는데요. 카타르의 실력은 사실 기대 이하였습니다. 에콰도르가 2대0으로 완승을 거뒀는데 더 많은 골 차이도 나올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에콰도르가 오히려 복병으로 꼽히면서 16강 진출까지 가는 건 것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카타르와 에콰도르의 경기, 대체 카타르는 무엇이 문제였고 또 에콰도르는 어떤 것들이 강점이었는지 상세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카타르가 2대0으로 패배하면서 개최국 강세의 전통이 깨졌는데요. 일단은 1930년 우루과이 월드컵부터 지난 2018년 러시아 월드컵까지 총 21번의 월드컵에서 개최국이 첫 경기 22경기에서 16승 6무 무패의 기록을 유지해왔었고 승률이 무려 72.7%로 거의 다 이겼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21번의 본선이 열렸는데 22경기인 이유는 2002년 한일 월드컵에 한국과 일본이 공동 개최하면서 개최국의 첫 경기가 두 경기였기 때문인데요. 그 당시 한국도 일본도 이제 첫 경기를 잘 치르면서 16강 올라갔고 또 한국은 4강까지 오른 바가 있죠. 잠시 월드컵 우승국이 개막전을 치렀던 시기들이 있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개최국이 개막전을 치러 왔었고 또 우승국의 자동 본선 진출이 또 폐지되면서 그 뒤로 다시 한번 2006년부터는 개최국이 이제 첫 경기를 해왔는데요. 최근 대회를 살펴보면 2006년에 개최국 독일이 코스타리카에 4대2로 승리했고요. 2010년에는 남아공이 멕시코와 1대1 무승부를 거뒀고 2014년에는 브라질이 크로아티아에 3대1 승리, 2018년에는 러시아가 사우디아라비아에 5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독일이 당시 4강까지 올랐고 또 브라질도 4강, 러시아도 8강에 올랐었는데요. 남아공이 사실은 월드컵 역사상 개최국으로는 처음으로 조별리그에서 탈락하는 수모를 겪었는데 이번에는 카타르가 개최국으로 첫 경기를 이기지 못하는 최초의 팀이 되는 수모를 겪게 됐습니다. 남아공에서 열렸던 월드컵이 아프리카 최초의 월드컵이었고 또 이번에 카타르에서 열린 월드컵이 서아시아 또 아랍 국가에서 열린 첫 번째 월드컵이었는데 사실 카타르 입장에서는 월드컵을 개최하면서 처음 본선에 오른 팀이다 보니까 경험이 부족한 것들이 그대로 드러났거든요. 또 축구의 역사나 전통이나 정체성에 대한 아쉬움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고스란히 드러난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카타르 대표팀을 기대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조직력인데요. 2017년부터 스페인 출신의 펠릭스 산체스 감독이 이끌어왔기 때문에 팀에 대한 파악이라든지 그동안 선수단의 자신의 철학을 녹여낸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잘 맞아 들어갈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었어요. 실제로 26명의 최종 엔트리에 든 모든 선수들이 카타르 스타스리그에 속한 선수들이고 대부분이 알 두하일과 알사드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팀 내에서도 호흡을 맞춰왔죠. 게다가 2019년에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했던 그 결승전 출전 선수 14명이 모두 이번 대표팀에도 그대로 있고요. 또 개막전을 앞두고는 리그 일정까지 조금은 이제 빠지면서 6개월 동안 대표팀이 장기 합숙훈련까지 했고, 또 월드컵 본선 진출을 개최국 자격으로 하다 보니까 코파 아메리카라든지 골드컵이라든지 다른 대륙의 이제 대항전까지 참가하면서 경험을 쌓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첫 경기에서 여실히 실력 차이를 보여주며 에콰도르에 패배했습니다. 경기 세부 기록을 살펴보면 더욱더 처참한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끌려가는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전에 두 골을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볼 점유율이 에콰도르 53%로 앞섰고요. 기대득점값을 살펴보면 카타르가 0.32골, 에콰도르가 1.20골이었는데 양팀의 슈팅 숫자를 보면 약간 비슷해요. 카타르가 5개, 에콰도르가 6개고 빅찬스가 하나씩 있었잖아요. 그런데 에콰도르 같은 경우에는 5번의 슈팅 중에 3개를 유효 슈팅으로 연결하면서 날카로운 모습 보였는데, 카타르는 5번의 슈팅 중에 단 하나도 골대 안으로 간 게 없었어요. 결정력에 문제가 있었다. 또 페널티 에리어 바깥쪽 중거리 슈팅을 위주로 또 슈팅을 노렸기 때문에 의미 있는 슈팅이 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선수의 개별 기록을 살펴보면 이날 경기 에네르 발렌시아, 에콰도르의 베테랑 공격수가 홀로 2골을 기록하면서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본인이 시도한 2골을 모두 유효 슈팅으로 연결했고 골로 연결했고, 또 한 차례의 골이 아쉽게 VAR 판정으로 취소되는 상황도 있기도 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가장 많은 패스를 기록한 선수는 카타르의 코우키 선수였고, 하지만 가장 많은 크로스 패스를 시도한 선수는 에콰도르의 라이트백인 프레시아도 선수였습니다. 무려 9개의 크로스 패스를 문전으로 배달했고 그중에 1개가 이제 골로 연결되면서 어시스트가 됐죠. 이날 가장 많은 거리를 뛴 선수는 카타르의 하템 선수였는데 10.71km를 뛰었고요. 가장 빠른 평균 속도를 보인 선수는 에콰도르의 케빈 로드리게스로 시속 9.27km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날 가장 많은 전력 질주를 기록한 선수는 에콰도르의 레프트백 페르비스 에투피니안 선수로 65회나 전력 질주를 시도한 정도로 측면 지역을 지배하는 플레이를 펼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라인 브레이킹을 가장 많이 했던 선수는 카타르의 히샴 선수였는데 무려 35번이나 공격적으로 이제 라인을 깨면서 들어갔지만 공이 제대로 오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팀의 선발 명단 살펴보면 카타르는 아시아 축구 팬들이라면 잘 알 수 있는 선수들 알모에즈 알리라든지 하산 알하이도스라든지 아크람 아피프 같은 주력 공격수들뿐 아니라 윙백으로 전성기를 보냈다가 최근에는 이제 왼쪽 측면 센터백으로 뛰고 있는 피지컬이 좋은 압델카림 하산 같은 선수들, 카타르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모두 선발 출전했고요. 에콰도르는 유럽파 선수들, 특히 최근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주가를 높이고 있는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의 주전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섰고, 라리가를 거쳐서 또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도전하고 있는 에스투피냐니 레프트백으로 뛰었고, 지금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센터백 인카피에가 센터백으로 나섰고요. 또 과거 맨유에서도 뛰었고 현재는 페네르바체에서 뛰고 있는 발렌시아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섰고, 장신 공격수인 에스트라다와 big and small 투톱을 이루는 그런 형태로 경기를 치렀습니다. 카타르가 3-4-3, 에콰도르가 4-4-2 대형으로 경기를 했는데 에콰도르가 이 4-4-2 대형을 기반으로 투톱도 높은 곳에서 압박하고 이 일자 미드필드 라인도 전방 압박을 많이 시도하면서 굉장히 이제 상대 지역부터 빌드업을 괴롭히고 쇼트 카운터를 때리는 그런 축구를 하다 보니까 카타르가 3백을 기반으로 빌드업을 하려고 했던 그런 플레이들이 잘 살아나지 못했고 공격수들이 고립되는 상황들이 있었고 또 중앙 미드필드 라인에서 키를 쥐고 공을 소유하고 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창의적인 선수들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답답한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기 시작 3분 만에 에콰도르가 선제골을 넣는 것 같았어요. 에스투피냔 선수가 올린 프리킥 크로스를 카타르 골키퍼가 이제 뛰어나와서 컷 처리하려고 했는데 수비와 충돌하면서 공을 빠뜨렸고 튀어오른 공을 또 제대로 건드리지 못한 가운데 반대로 넘어온 공을 이제 에네르 발렌시아가 헤더 슈팅으로 마무리해갖고 골을 넣었거든요. 골을 넣은 줄 알고 세레머니까지 했는데 VAR 신호가 왔습니다. 사실 이 장면이 골키퍼 차징이냐라고 본다면 그렇진 않았었어요. 애초에 이제 에콰도르 선수가 먼저 공을 확보하고 있었고 골키퍼가 뒤늦게 달려들어왔기 때문에 이 충돌에 있어서는 골키퍼의 차징이 아니었는데 이 공이 이제 배후로 연결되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에콰도르 선수의 오프사이드가 포착이 되면서 VAR로 인해 취소가 됐고 이 오프사이드 VAR 판정은 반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AI가 컴퓨터가 이제 상황을 분석해서 또 공과에 들어있는 칩과 또 선수들의 이제 움직임과 발끝까지 다 이제 실시간으로 다양한 그래픽을 통해 체크하기 때문에 뭐 이제 오심이 나올 수 없는 이제 영역이다라고 볼 수 있어서 처음에는 이게 카타르가 홈팀이라서 어드밴티지를 주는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정확한 판정이었던 것으로 드러났고요. 하지만 이 선제골을 놓친 것에 대한 아쉬움 곧바로 에콰도르가 만회했는데요. 전반 15분에 장신 공격수인 에스트라다가 오히려 이선으로 내려와서 배후로 빠져들어간 발렌시아를 향해 스루패스를 연결해줬고 발렌시아가 골키퍼와 1대1 상황 침착하게 돌파하다가 골키퍼의 명백한 파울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골키퍼 시부 선수가 경고를 받을 정도로 확실한 페널티킥 상황이 됐고요. 에네르 발렌시아가 전반 16분에 이 페널티킥을 오른쪽 골문 하단 구석으로 가볍게 차넣으면서 선제골을 넣었는데요. 페널티킥으로 월드컵 첫 경기에 첫 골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페널티킥으로 나왔다는 건 조금 이제 뭐 그렇게 뭐 화끈한 골이 아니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어찌됐거나 발렌시아 선수가 이 골을 통해 취소된 골을 좀 잘 만회했고요. 그리고 오른쪽 측면에서 미드필더 카이세도가 공을 끌고 나간 이후 본인이 수비를 몰아두고 뒤로 빼준 공, 라이트백인 프레시아도가 올린 크로스 패스, 장신 공격수인 에스트라다가 수비를 끌어놓고 흘린 공, 에네르 발렌시아가 침투해서 가볍게 헤더 슈팅으로 밀어넣으면서 2대 0을 만들었는데요. 에네르 발렌시아가 두 골을 넣었잖아요. 이를 통해서 월드컵 통산 개인 5호 골을 기록하는 대기록을 또 세우게 됐습니다. 에콰도르 축구의 레전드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한 기록인데요. 전반 추가 시간 개최국인 카타르도 좋은 장면 하나 만들었어요. 오른쪽 풀백인 미겔 선수가 공을 끌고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는 이제 인버티드 풀백처럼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커트인 플레이를 하면서 오히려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뛰고 있던 하산 알하이도스가 오른쪽 윙백 영역으로 빠져나오면서 공을 받았고요. 여기서 올린 크로스 패스가 날카롭게 문전으로 침투가 됐는데 알모에즈 알리 선수가 정말 허무하게 이 공을 빠뜨리면서 건드리기만 해도 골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여기서 한 골을 따라갔다라면 후반전의 분위기가 어떻게 됐을지 몰랐는데 전반전 2대0으로 마치고 후반전도 에콰도르가 경기를 완전히 장악했거든요. 그러다가 후반 41분에 또 한 번 이제 스페인 출신으로 이제 카타르에 귀화한 미겔 선수가 장거리 롱패스를 배후에 찔러 넣었고 교체 투입된 공격수 문타리가 빠져들어가서 벼락 같은 슈팅까지 시도해봤지만 아쉽게도 이 드롭킥이 윗그물로 떨어지면서 카타르가 한 골도 넣지 못한 채 개막전 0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개막전의 내용 사실은 그렇게 박진감 넘치지 못했어요. 에콰도르가 젊은 팀으로서 활동량도 좋았었고 열심히 뛰는 모습들도 있었고 또 좋은 득점 장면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지만 카타르가 워낙 무기력했기 때문에 이 경기가 월드컵에 걸맞은 수준의 경기냐는 좀 아쉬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일정이 시작되는 11월 21일 월요일 밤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경기들이 이어집니다. 11월 21일 밤 10시에는 B조 1차전 잉글랜드와 이란의 경기가 있는데요. 잉글랜드가 결코 만만히 볼 수 없는 아시아에서 최강 전력 갖고 있는 이란과의 경기 결과를 예측할 수 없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A조의 또 다른 1차전 경기 세네갈과 네덜란드의 경기는 11월 22일 새벽 1시에 킥오프 하는데요. 아무래도 에콰도르도 좋은 경기를 하고 있지만 세네갈과 네덜란드가 A조의 1, 2위를 다투는 팀이다라는 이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1위 결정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경기 수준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어서 B조 1차전 또 다른 경기 미국과 웨일스의 경기가 11월 22일 새벽 4시에 킥오프하고요. C조의 첫 경기 아르헨티나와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는 11월 22일 저녁 7시 킥오프하고 D조의 첫 경기 덴마크와 튀니지의 경기는 11월 22일 밤 10시에 킥오프합니다. 한준TV는 2022 카타르 월드컵의 모든 경기 상세한 분석과 현장에서 취재하고 있는 기자들의 이야기, 그리고 전 세계 유력한 축구 전문지들의 승부 예측, 스코어 예측까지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준TV와 함께 월드컵의 모든 소식 확인하시기 바랍니다.